제발 사 연승. 제발 사 연승 무조건 가야 된다. 어제 삼 연승까지 갔는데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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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연승 가자. 아, 상대방 일 레벨이면 좋겠는데 망했네. 네? 아, 망했어. 나 살면서 오, 야, 이게 맞아? 아니 근데 겨우 아니 근데 겨우 한 판 따면 뭐하냐고. 이거 이미 진 건데. 지금 사 대 일인데. 뭐야, 왜 가만히 있어? 또 나옵니다 저거. 얘 뭐야? 아니, 지 혼자 얼음, 지 혼자 얼음 스턴 걸렸네? 쟤 지금 얼음으로 딱 봐도 나 죽이려는 것 같은데. 오케이! 겨우 이겼고? 사 연승, 사 연승 달성. 아, 제발 spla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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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스플래시. 아니, 부두! 왜 부두야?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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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저, 오케이! 오 연승 도달.